나 사우나 멤버 없어. 다 나랑 안 가죠.
결승전 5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장윤철 선수예요. 파란색 박상현 선수입니다.
유찬이도 새벽에는 자야 되니까. 이제 장윤철 앞마당에 pylon 개수 보세요.
강한 프로토스 다 잡아냈지 않습니까?
네.
아까 요거 하나 있었거든?
우승자 잡았죠.
뒤에 pylon이 없었어.
준우승자 잡았죠.
저 pylon이 없어서 캐논을 못 지었어.
전설 잡았고요.
이번엔 100% 짓는다.
살아있는 전설까지 잡았고, 그 다음에 가장 또
봐라. 뒤 pylon 무조건 짓는다.
최근에 가장 컨디션이 좋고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는 프로토스까지 무너지게 되면은 정말 말 그대로 프로토스의
네.
뭐야, 장윤철 병 느꼈어?
강공의 이름 자체가 박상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땡렉박네?
맞습니다.
들 정도입니다.
프로토스의 멸망이죠.
11렉 11포지야?
400이에요.
오, 예, 오버풀 상대로 11렉 11포지.
야, 빌드는 9대1 떴다. 이 빌드 상성이 100대0 상성이야.
가 나오기 전 타이밍을 아예 노리고 있었죠.
9대1?
그 타이밍에 노려서 그 타이밍을 노려서 상대방이 캐논을 많이 건설하게 해도
100대0은 솔직히 좀 오반 것 같고 9대1? 이게 오버풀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앞마당 완성될 쯤 probe가 나오잖아. 이러면은 딱 길막 조금만 하고 있으면 캐논 완성돼.
박상현 선수 습작이 있어서 경기를 끝내려고 할 때 좀 특이한 빌드를 많이 하거든요.
이제 probe가 나올 때거든. 앞마당에 probe 붙인다고. 근데 이 맵이 조금
네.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가깝긴 하거든요.
예.
공격적으로 몰아치다가도 운영도 기가
어?
캐논이 완성이
막히는 선수인데요. 오!
아,
자, 두기 하나.
와.
위아래로.
아, 저기 한 마리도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약간 좀 변종 빌드, 예, 선포지라기보다는 넥서스를 먼저 조금만 가난하게 짓는 빌드다 보니까 캐논 자체가 조금 늦거든요.
네.
이것도 뒤에서 입구 쪽에서 지금 또 쳐다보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올라갑니다.
아, 두 마리 들어가?
이러면은 도합 못해도 두 기는 올라가니까.
네, 두 개예요.
예, 저 우측에 있는 저글링 한 기를 살려 올려보내기 위해서 도화에게 투입을 한 거죠.
장윤철 멘탈 존나 깨지겠는데?
네.
체력이 좀 빠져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도 바로바로.
얘는
와, 아니네. 뭐야, 얘 probe 왜 이래?
예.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probe 4기가 일을 못하게 만드는 효과는 누렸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크다.
네.
저글링이 안 죽었어요. 저 저글링은
자, 뒤에서 체력 회복하고 있죠.
이 probe 돈 못 캐는 게 크다.
이게 뛰면서.
뛰면은 회복됩니다.
그렇죠. 체력이 찹니다.
네, probe 셋이 지금은 몰려다니고 있고.
땡내기 선코어 최적화 좋아가지고 좋은 거거든.
연구 빠지고.
넥서스도 빠르고.
와!
체력 2.
아, 근데 돈을 못 캐는 게 좀 크네.
둘 다 안 죽었어요.
아, 이거 거의 지금, 잡았습니다.
네.
근데 이러면 적어도 저글링 또 뽑아야 돼.
자신의 몸값만큼은 뽑아낸 거라고 봐도 되겠죠?
저글링을 뽑아야 돼.
그렇죠. 한 세네 개가 못하고 좀 쫓아다녔어요.
4링 죽었잖아.
네.
zealot 내려가면 뽑아야 돼. 적어도.
프로토스로서는
끝까지 내려올 생각은 없었는데 overlord 지나감으로 인해서 저글링을 초기에 뽑았던 저글링보다 더 많이 뽑게끔 만들었죠.
원래 땡내기면은 one pylon 저 봐봐. 저 pylon 위치 보이죠, 여러분들? <laughs> 저 pylon 위치 보이죠? 내가 말했잖아. 저 pylon이 없어가지고 전판 뚫려 죽었다고.
무슨 선택을 할지 몰라요.
저 pylon이 있었으면은 캐논이 지어졌어.
말하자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박상현은 평범합니다.
내가 아까 저 pylon이 없어가지고 캐논 지을 데가 없어가지고 뚫려 죽었거든.
약간 6시에 larva를 드론으로 뽑지 않으면 일단 저글링을 뽑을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었고요.
<laughs> 그러니까 말했잖아. 항상 넥서스 뒤에 pylon 있을 거라고.
네.
확실히 초반에서 저글링들이 난입을 해서
진짜 이 전판에 저 pylon만 있었어도 이겼어.
네. 그리고 zealot으로 압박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압박을 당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도 분명히 있었고요.
이거 넥서스 요 pylon. 요 pylon이 없어가지고 캐논 지을 데가 없어가지고 뚫려 죽은 거 아니야.
그래서 저글링을 파이어 짓고 hydralisk를
오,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예, 또 아까처럼 또 5hatchery 좀 히드라를 통한 러쉬 이런 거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저거 하네?
여기 하나가 지금 계속 지금 뛰면서 고급 정보들을 전달해주고 있죠.
네, 테크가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예.
네, 저글링 찍어요.
예, 아직도
예.
근데 저거 왜 뚫리는 거지?
뽑아놓은 저글링이 발업이 됐었고,
네. 이게 아까도 이 one hatchery 러쉬를 두 번 하면서 보니까, 그러니까 앞마당이나 8시 쪽에 필요한 드론이 진짜 얼마 많지 않았거든요.
저게 그 개념이야. 그냥 히드라 엄만 빨리 찍어놓고 드론 다이다이 붙여놓고 그냥 히드라 타이트하게 뽑는 거.
네. 최소한만 찍어놓은 상태에서 앞마당 가스까지만 먹고, 예, 히드라를 좀 운영하는 플레이가 플레이에서 테크가 완성되지 않은, templar tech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저게 엄청 매서운가 봐. 당하는 입장에서는
네.
저게 엄청 빡센가 본데?
네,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노리는 플레이를 했고,
업을 미리 찍어놓으니까 히드라가 체감상 빨리 오나봐.
생산해놓은 저글링 있습니다.
zealot이 생각보다 멀리 나왔습니다, 지금.
자, 네 기가 좀 위쪽까지 들어오는데요.
뭐야, 저글링 어디 갔어?
지금 바로 저글링 들어오죠.
네. 저글링과 zealot의 위치가 멀어요.
아, 이건 이기겠다.
네,
예, 이거 전혀 몰랐다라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건 토스가 이기겠다.
네, 드론 하나는 이미 죽었고, 저 zealot이 여기에서,
네 개로.
언덕 위로 다 올라가야지. one zealot 왜 앞마당 hatchery 때리고 있어?
자, 좀 위쪽까지 올라오는데.
네,
자, 저글링 하나.
자, 아까와도 약간은 비슷한데,
아, 뭔가 꼬이나 본데?
scourge,
아, 이건 안 지겠다.
네,
어쨌든 아까는 잘 막았었거든요.
토스가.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네.
그냥 미네랄 뒤에 들어가 있어야 돼.
이고 자, 추가로 하나 좀 더 오고 있어요.
깝치지 말고 이거.
네,
오, 여기서는
저 zealot 깝치면 안 돼.
zealot이 추가로 왔고, 지금, 네, 드론,
추가 저글링까지 생산돼서 하나. 자, 여기는 여기 둘.
네, 아직 정리 안 됐어요.
자, mutalisk가 지금 나와 있는데,
아, 이건 이겼지.
네, 뮤탈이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자, 독이 좀 끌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나 나왔어요, 하나.
자, 들어와서 지금 상황을 좀 정리하고 있어요.
히드라 받고.
네,
자, 여기 있는 병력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나름 이번 그 공격 자체는 꽤 버텼습니다. 예, 자원 채취에도 영향을 좀 많이 줬고요.
아, 이거는 안 져.
네, 원뮤탈 원히드라예요.
이거는 뚫려 죽으면은 사람의 문제야.
이게 이후에 나오는 카드를 알아서 상상해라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laughs> 막 캐논 개박. 그래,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저 티어 마냥. 봐봐, 6개
탱크를 좀 넣는 것 같아요,
예,
입력값.
뮤탈로.
네,
예, 이제 정면 공격은 안 한다.
내 은수한테 이렇게 말하거든.
이런 식의 빌드가 좀 있었는데,
일단 기본 베이스가 4개고 히드라 조금이라도 많이 보면 6개. 이러면 안 뚫린다니까 진짜.
강한 공,
이제 다크로 체크를 할 거 아니냐. 드론이 나오는지 히드라가 나오는지. 그거 보고 선택하면 돼.
들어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있습니다.
수비가 탄탄하지 않아요, 이 지점.
지금 엄청 좋잖아 토스가.
네, 지금 내려오면서 지금 여기는 overlord 끌어내고 썰어보잔데요.
다크 빼야지.
여기서는
Corsair, dark.
예, 자, scourge 날아올 거거든요.
자, 이제 파고들어요, 파고들어요. 네, 자, 그럼 여기는 overlord 없어요.
예, 근데 overlord가, 예, 드론을 그래서 속절없이 다 빼야 되는 상황이 됐죠.
네, 자, 공격적인 상황에서
지금 장윤철이 거의 안 지죠 이 상황이면은.
흔히 말하는 알까기,
네,
예,
예, 데미지가 굉장히
내가 일찍 이기겠다 이 상황.
어휴, 자, 날
강력하기 때문에 몇 방만 쏠면 됩니다.
예, 성공적입니다.
때려라. 자, dragoon 살아날게요.
이게 다크 하나로 할 수 있는
이거 자체가 저거 엄청 손해야.
네,
최고의 플레이 중 하나죠. 하나가 마비가 됐어요.
저 overlord 까이잖아 저거.
그러니까 자원 하나가 마비가 된
그렇죠.
예, 이게 아까 zealot들이 들어왔을 때 좀 자원 처리에
상황이고,
근데 이 판이
문제가 생겨서 overlord 속업이 늦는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게이트를 쭉 늘리게 되면 저그가 어느 정도 복구했다라고
4캐논 판인데. 이런 판이 4캐논 판이야.
오, 여기서도 쌓이고 쌓이고 또 쌓이고 쌓이고.
생각되는 시점에, 야, 이건 마중 나와서 썰었고 이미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하도 뚫려 죽으니까 6캐논 박은 건데 이런 판이 4캐논 판이에요. 이런 판이.
그렇죠.
그리고 게이트 늘려놓고 이제 발업질러 뜀박질 템 뽑아놓고.
누적되고 있어요. 다크 하나가 좀 들어갈 시간도 끌었고 거기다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발업 zealot 뜀박질해서 히드라랑 소모전쟁하고 그 다음에 드라템 한방.
네, 그리고 게이트가 늘어나는 타이밍을 보시면은 확실히 이제 타이밍 좋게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templar 미리 뽑아놓고 dragoon만 합쳐서 바깥쪽으로 뛰쳐나왔을 때 저그 입장에서는 hydra의 양만으로는 zealot은 corsair와 함께 다니면서 그냥 액션을 보여주는 거고 실제로는 templar와
이러면 안 져. 얘 게이트를 몇 개를 짓냐? 10게이트인데? 저기 돌아가? 안 돌아갈 텐데?
어우, 하나.
하나.
둘.
자, 이런 거 잡히면 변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거 잡히면은 mutal이 잡히니까요.
아, 근데 커세어 여기서 떨어지면 역류 나오는데?
지금 4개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리고 hydra도 움직이면서 corsair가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아,
저거 어떻게든 잡으려고 히드라.
예.
닿지 않는 공간.
네, 6시에 zealot.
예, 뮤탈 하나에 zealot
<clears throat> 그래, 이렇게 zealot으로 뛰댕기면서 템 모아놓고 4템
네.
들어갔죠.
모아놓고 이제 드라템 세게 나오면 되거든.
다크, 일꾼 떨려요.
아, 일꾼만 zealot 던지고.
자, 뒤로 좀 빼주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 자, 뒤로 같이 뭉쳐서
hatchery 날라가나?
저 hatchery가 탱킹 꽤
한번 좀 컨트롤 싸움하고 있어요.
드론 잡는 게 나을 건데 저
해줬습니다.
네.
hatchery 못 날릴 텐데.
네, 여기서 다크 하나 좀 버텨내는데요.
예, dark 11kill!
살아요. 다크 살아요. 12kill.
12kill!
요요요, 12kill까지.
네.
히드라가 좀 내려오면서 지금 병력 좀 몰아내고 있고 뮤탈이 멈췄습니다.
이러고 이제 4템 모아놓고 드라템 한 방 세게 빵 나가면
예.
일단 뭐 성과는 저 뮤타를 찍는 거는 상당히 따라하는 거고요.
되잖아. 이게 corsair 떨궈가지고 역류
예,
네.
나왔네.
본인도 이제 corsair가
아,
좋네요.
mutalisk는 생존이 목적입니다.
장윤철이 저기 돈이 많이 쌓여가지고 미리 해놓은 건가?
mutalisk가 생존해 있으면 함부로 프로토스가 움직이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프로토스가 셉니다.
안 남길라고? corsair dark로 피해줘, 발업 zealot으로 피해줘, 그리고 템 모아놓은 드라템 한 방이잖아.
hydra가 많지 않고요.
이거 엄청 빡세.
mutal의 압박에서만 벗어나면은 나머지 hydra는 상대가 안 돼요.
그리고 멀티까지 피면서 오잖아.
자, 병력 지금 갖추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잘하는 토스의 기본, 공격하면서
아예
장윤철 선수인데요.
멀티하는 거.
예.
뮤탈이 다 해줘야 되죠. 와,
먼저
와, 예측 스톰
예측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
지렸다.
예측 스톰이 묻었어요.
4개네.
와, 뮤탈.
체력 빠졌어요. 내려갑니다.
이 다음 타를 이거 못 막겠다.
예, mutal이 묻었어요.
네.
못 막아, 못 막아.
저는 이 타이밍을 못 버틸 것 같습니다, 박상현이.
자, 밀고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templar 하나가 좀 버텨내는데 추가 병력 끌어내기 위해서
이거 zealot드라의 발표.
예.
병력 보내는데요.
야, 스톰!
와, 스타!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자, 기가 막히게 좀 들어갔습니다.
예,
예.
자, 뚫어내면서 병력 없어요.
지금도 lurker 나와도 손해입니다.
아, 예. 병력 차이가 너무 크네요.
그렇죠. 아직 경기를 끝나지 않았다. 지금 보여주는 장윤철.
예.
아, 이거 장윤철이 지금 나
옵저버터는 이미 올라왔거든요.
예, 이미 이 정도 들어가서
고추 자를게 그냥.
네, lurker네.
lurker가 예, 나와서 결국은 상대방을 밀어낸다 손 치더라도
네.
이게 왜냐면은 저그는 막기 바빠서 말라 죽어.
네, 그 observer를 잡아야 지금은 프로토스의 발걸음을 멈출 수 있는데 observer를
네.
토스는 멀티 계속 늘어나면서 업그레이드 계속되고 유닛 계속 쌓이는데 그냥 소모전만 계속하면 돼.
잡으려면은 corsair 나와서 진짜 예리하게 저 observer만 딱 끌어줘야 되는데 그게 아, 옵저버 컨트롤 됐습니다.
자, 뒤로 빼주고 있어요. 옵저버 살았어요. 자, 그럼 여기 lurker만 뚫어내고 좀 들어갑니까?
아, 스톰 한번
자, 밀고 들어가서 이 싸움 지금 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 지금 뭐 sunken lurker도 아니고 힐얼이잖아.
네.
그냥 zealot으로 그냥 밟으면 돼.
자, 뒤에 있는 병력까지.
그냥 저거.
뒤에 lurker가 지금 매복되어 있는데 옵저버 지금 막고
저 있어봤자 뭐 얼마나 있다고.
더 힘들어졌죠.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지금은 병력 생산 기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물량을 막아내지
네.
GG.
못하는 상황인데 hatchery가 파괴됐다라는 건
네,
네.
힘들죠.
예,
그렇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그 사zealot이 큰일 했다.
overlord도 많이 죽었고 지금은 제자.
취재! 아직 끝나지 않았다.
<clears throat> 그리고 커닥도 큰일 했고.
장윤철 선수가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 3포인트 쫓아갑니다.